저는 뭐 맨날 두들겨 맞는 장면만 있어가지고 <laughs> 기억에 남는 장면은 저는 그 우리 아, 우리 실제로 우리 딸이 냉장고에 우유 상했는지 안 상했는지 먹어보라고 저한테 맨날 그러거든요. 어. 아빠 이거 먼저 먹어봐, 먼저 먹어봐. 상했어 안 상했어? 어. 상했어 안 상했어? 안 상한 것 같은데? 그럼 아빠 다 먹어. 이게 진짜 우리 딸 대사거든요. 그거 연기할 때 진짜 우리 딸 생각나서 살짝 기분이 좀 좋았던 것 같고, 매 영화 찍을 때마다 <clears throat> 상업 영화는 상업 영화대로 되게 즐겁고 행복한 어떤 그런 추억들도 많지만 독립 영화나 저예산 영화를 찍으면요, 그 환경 자체가 워낙 열악합니다. 맨날 삼 끼 중에 한 끼는 김밥이든 삼각김밥이든 뭐 이렇게 먹고 때우는데, 스태프들과 배우들이 이게 그 끈적끈적한 그 이런 게 있어요. 그거는 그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들은, 못한 분들은 그 느낌을 모를 거예요. 그러니까 스태프도 배우도 한 몸이 돼서 이 영화를, 그 이 영화 자체를 너무 사랑하고 그 열정이 막 똘똘똘 뭉쳐있는 그 에너지들이 현장에만 가면 그 느낌이 저는 막 그냥 그 제가 나이가 이제 오십이 넘었는데 아직도 스물한 살, 두 살 때 그 열정과 패기가 같이 끌어올라서 독립영화 현장, 독립영화의 어떤 그런 스태프 배우들과 그 같이 이렇게 현장에 있을 때가 사실은 가장 행복한 순간, 돈은 조금 안 되더라도 그때가 가장 돈으로 살 수 없는 어떤 뭔가가 있어서 저는 좋았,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예.
네, 답변 감사합니다.